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 모터스 장영구입니다. 방금 전에 배경음악 한번 들어보셨나요? 제가 배경음악을 이효리 노래를 튼 이유는 바로 이효리 때문에 유명해졌던 그 차 큐브, 오늘 제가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2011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11년 10월 26일입니다. 키로수는 66,000km, 굉장히 또 좋은 컨디션을 자랑하는 큐브인데요. 또 사고도 무사고, 지금 아마 성능 기록부는 화면 앞에 쭉 들어가 있을 거예요. 보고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한 기아의 레이가 큐브를 보고 본따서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디자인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큐브 같은 경우에는 이따 제가 기능적인 면도 설명을 해 드리겠지만 굉장히 쓸모 있는 옵션만 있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차고요. 지금 아마 주행거리 66,000에 11년식 그런 거를 설명만 들으셔도 굉장히 구독자님들이 관심을 갖고 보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외관서부터 자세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색상은요 레드 컬러예요. 남성분들도 빨간색 좋아하시고 중국 분들이 또 빨간색을 굉장히 좋아하죠. 복이 많이 들어온다, 돈이 많이 들어온다 해서 굉장히 이쁜 빨간색보다도 약간 자주빛이 도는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에 보시면 라이트 부분 굉장히 깨끗해요. 여기 앞에 닛산 있고 이쪽도 라이트, 범퍼 쪽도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안개등 따로 들어가 있지 않고요. 제가 지금 외관을 전체적으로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면, 요거는 지금 저희가 외국에서 타다가 들어온 게 아니고 큐브를 생각하시면은 우핸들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우핸들 솔직히 어떻게 타요? 좌측에 지금 운전석이 바깥에서 보시지만 있죠. 그거 추가적으로 설명해 드리고요. 지금 타이어 부분 저희는 있는 거는 있다고 말씀해 드리죠. 휠기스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트레이드 아주 좋습니다. 트레이드는 지금 한 70%에서 80% 상태 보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보세요. 약간 집 같지 않으세요? 이거는 그냥 일반 차량의 창문이 아니고 약간 집의 창문처럼 굉장히 이쁩니다. 저희 송 작가님이 제가 <laughs> 첫 차량에서 너무 설명을 많이 했다고 좀 간단하게 해야 구독자님들도 뭐 편하지 않을까 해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뒤에 휠도 네, 생활기스 약간 있고요. 트레이드도 완전 좋습니다. A급 타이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뒤쪽도 전체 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너무 이쁘지 않아요? 보시면은 네, 점등, 브레이크, 점멸등 들어오는 부분하고요. 라이트랑, 그리고 손잡이가 특이하죠? 네, 속 안은 트렁크 부분은 조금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후진등 나오는 부분, 브레이크 밟으셨을 때 빨간색 점등 되는 부분 앞쪽에 있고요. 지금 전체적인 부분은 차가 진짜 깨끗해요. 조수석 뒷문짝서부터 이렇게 이어져 있는 것처럼 굉장히 아트적인 그런 차량, 진짜 너무 이뻐요. 뭐 이렇게 한번 옆으로서 풀 샷으로 잡아주시면은 문콕 같은 것도 거의 없고요. 타이어는 네, 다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 앞문짝이나 보시면은 백밀러 부분도, 그리고 여기에 요 부분이 아마 깜빡이 틀면은 점등이 되는 부분일 거예요. 각진 부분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큐브는 다 라이트 부분이나 전체적인 창문 틀하고 그런 게 굉장히 이쁜 차량이죠. 그러면은 차량 시동도 한번 걸어보고 엔진 상태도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들릴 수 있게 가까이 한번 체크 한번 해주시면은 지금 엔진룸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음이 전혀 없고, 제 손 떨림 보이시나요? 거의 떨림이 없어요. 굉장히 좋은 상태고요. 네, 오일량 한번 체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잘 안 보이니까 한번 네, 여기 밑에 좀 비춰주세요. 엔진 오일은 네, 적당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까 제가 무사고라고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차량 성능 기록부 못 보신 구독자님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는요. 한 번 더 지금 띄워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성능 상태고요. 네, 무사고지만요. 이쪽이 단순 교환 펜다. 네, 이쪽 교환 후드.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쪽 단순 교환입니다. 큰 사고 없고 단순하게 교체한 상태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도 굉장히 조용하죠, 차량이. 상태, 엔진 상태 A급 말씀드릴게요. 계기판 쪽부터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주행거리 보이시죠? 아까 제가 66,000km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보시면 66,651km. 안에서도 거의 진동이 지금 없어요. 그리고 이쪽 대시보드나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요. 블랙박스, 전후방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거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게 바로 올인원 내비입니다. 이게 이렇게 접혀서 안쪽에 CD도 지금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요. 오, 이렇게 요거가 라디오도 되고 오디오도 되고, 요 내비 버튼을 누르면 내비도 되고, 지금 3D 내비 지니맵,
Moving smart.
Moving Smart, 지니. 그리고 요게 1.8 S 모델이에요. S 모델은 제가 알기로는 요 풀 오토 에어컨 있는 게 옵션이 제일 좋은 지금 모델로 알고 있거든요. 에어컨을 한번, 네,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으로 할 수 있는, 굉장히 편하게, 제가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되게 필요 있는 것만 딱 있고 운전하실 때 다른 거 막 누르면서 하실 필요가 없어요. 할 게 없으니까. 보시면 여기 열선 아마 싸제로, 네, 다셨을 거예요. 미국들은, 외국차들은 보면 거의 뭐 열선이나 그런 거를 많이 안 틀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굉장히 상태 깨끗하고 전차주분이 센스가 있으셔서 핸들 커버도 자주색으로 깔맞춤. 라인이 굉장히 이쁘죠. 네. 그리고 위쪽에 한번 보시면 에어백 위치되어 있고요. 네. 아까 제가 미리 한번 봤는데 요 보시면 어떻게 되나, 닛산 요 매뉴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차량을 구입하셔도 요 매뉴얼을, 네, 이렇게 깔끔하게 전차주분이 깔끔하게 해놓으셔가지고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시트 한번 포지션 보겠습니다. 한번 비춰주실래요? 조수석 시트 상태, 옆에 보시면은 자주색으로 아주 컬러감이 굉장히 이뻐요. 앞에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요. 어저께 제가 처음에 차량 소개시켜 드렸던 게 스파크인데요. 스파크보다 뭐 경차가 아니니까 앞에 공간은 많이 여유롭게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한 부분 안 알려드렸는데 저쪽 운전석 쪽에 약간 기스가 있어요. 제가 이따가 한번 설명드릴 텐데 그거 빼면은 B 플러스 정도? 근데 뒷자리는 A급이에요. 조수석도 A급. 네, 주유구. 기름은 큐브는 휘발유입니다. 자, 이제 트렁크. 굉장히 귀여운 손잡이 보면 와우, 굉장히 넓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엄청 좋고요. 시트 보시면 네, 여기까지 이렇게 접을 수도 있고 이렇게 되면 공간 한번 보시겠어요? 굉장히 넓어요. 큰 짐을 싣고도 충분한 그런 상태. 이쪽에 보시면은 진짜 깨끗해요. 뒷자리는 거의 안 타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환하게 전체적으로 여기 보이시면은 네, 천장도 굉장히 귀엽게 포인트가 가 있는 차량. 여기까지 트렁크 보시고요. 여기 <laughs> 제가 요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요 부분이 약간 미스난 부분인데, 예, 요거 때문에 제가 B 플러스를 줬어요. 뭐 다른 앉는 자리나 그런 거는 따로 없고요. 요거는 제가 복원 작업을 네, 해서 우리 차량을 보고 오신 분들이면은 제가 요거 네, 해드려야죠. 보시면 여기 네, 문짝에도 오토, 운전석은 오토로 네, 올렸다, 네, 내렸다. 그리고 요걸로 문 열고 닫고 하는 버튼으로 돼 있고요. 네, 뒷짝 부분들도 상태 좋습니다. 그러면은 외관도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렸던 큐브 2011년형 어떠셨어요? 제가 이런 좋은 차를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소개시켜드렸다는 그런 마음이 너무 뿌듯하고요. 지금 에어백이 운전석, 조수석, 뭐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 있어요. 제가 이 차를 만약에 어느 누구한테 그냥 공짜로 선물을 준다 그러면은 저는 저희 와이프한테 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뭐 여동생이나, 여동생은 없지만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맞는 차인 것 같아요. 뭐 디자인 면에서나 성능 면에서나 뭐 운전할 수 있는 포지션 뭐 그런 부분이나 안전성, 뭐 결혼을 하셔서 아기가 있어도 뒤 트렁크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뭐 유모차나 그런 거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요. 젊은 여성분들도 타실 수 있는 그런 차 제가 한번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리미엄 모터스는요, 진짜 고객님과 소통할 수 있도록 좋은 차량과 항상 믿을 수 있는 정보로 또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여기 대표번호 있죠? 그거 꼭 참고하셔서 전화 한번 주시고요. 저희 좋아요, 구독 눌러주십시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